자, 육백오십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등차 수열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절대값 에이엔의 값이 최소가 되는 n의 값을 다음 단계로 서술하라고 합니다. 자, 우선 일 단계를 볼게요. 자, 일 단계에서는 일반항을 구하래요. 그래서 먼저 에이 투라는 걸 a 플러스 d로 표현해서 얘가 삼십팔, 그 다음 에이 사라는 건 a 플러스 삼 디로 표현해서 얘가 삼십이 해서 둘을 연립해서 빼주면 이 디가 마이너스 육, d는 마이너스 삼. 자, 그럼 d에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a는 사십일이 나와주죠. 자, 이제 일반항을 구해주면 사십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마이너스 삼, 즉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사십사라는 일반항을 찾게 됩니다. 됐죠? 자, 이제 이 단계 볼게요. 자, 이 단계에서 일반항이 영보다 커지는 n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즉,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사십사가 영보다 커지는 삼 엔이 사십사보다 작아지는, 즉 n이 삼분의 사십사인 십사 점 땡땡땡땡. 이때 만족하는 n의 최대값은 십사가 되겠죠. 돼요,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 삼 단계로 갈 텐데 이제 얘네들을 이용해서 절대값 에이엔의 값이 최소가 되는 n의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. 자, 지금 보세요. 첫째 항이 사십일이었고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었어요. 그럼 그 항들은 계속해서 작아지겠죠. 작아지다가 열네 번째까지는 양수인데 열다섯 번째부터는 음수가 등장하기 시작을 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잘 보세요. 에이 십이, 에이 십삼, 에이 십사, 에이 십오, 에이 십육 얘들을 봤을 때 아까 열네 번째까지는 양수라고 했었잖아요. 맞아요. 크기는 점점 작아진다고 했고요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얘까지는 양수고 얘까지는 음수기 때문에 이 양수인 부분은 절대값을 씌워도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아요. 근데 이 음수인 부분은 절대값을 씌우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. 이렇게. 돼요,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절대값 에이엔의 값이 최소가 되는 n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요놈과 요놈을 비교하기만 하면 돼요.
됐죠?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에이 십사라는 게 마이너스 삼 곱하기 십사 플러스 사십사가 되어주면서 마이너스 사십이 플러스 사십사, 즉 이가 나오고요. 에이 십오라는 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십오 플러스 사십사가 되면서 마이너스 사십오 플러스 사십사, 마이너스 일이 나와줍니다. 결국 절대값 에이 십사는 이가 되고 절대값 에이 십오는 일이 되니까 그중 작은 건 얘였던 거죠. 그럼 n은 몇이었단 얘기예요? 십오였단 얘기가 됩니다. 요렇게까지. 됐죠?